펭귄 충전해놨어.
<laughs> 야, 빨팽, 빨팽, 빨팽 다 빨팽.
팬더 먹었어. 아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, 나한테. 아, 더워.
권능이 발이 왜 이렇게 크지?
어.
왕발이 왕발.
귀여운데?
확실히 캔디, 확실히 캔디는 내 캐릭이 최고 이쁘네. 아무리 봐도.
내가 제일 못생긴 것 같은데?
음, 캔디는 가오기 캐릭이 제일 예뻐. 근데 이제 벗으면 제일 예쁘진 않고. 어쨌건 캔디는 이게 이 캐릭이 캔디형이지. 왜?
한 손을 걸어도 밀릴 것 같은데, 살찌는데.
저번에 보니까 밀리긴 하고.
이번에는 점사 맞으면 그냥 아예 완전 나갔다 올게.
와, 한 손을 어떻게 해야 돼?
어차피 원치니, 원, 원치니까.
아, 집중.
너 두 방 쓸 줄 알아?
쓸 줄 알지?
아씨, 주방도 쓰지.
무슨 말이야? 스킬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지옥이 근데 마이크 조금 작은 것 같아. 조금만 올려.
쎄, 쎄, 투투.
아, 왜 이렇게
이거 또 뭐 하는 거지?
프레기온 수지.
와인 쌍년. 짜치년.
아, 수지 있네?
수건. 음.
저 연막이네잖아.
연마이가 없는데요?
근데 그 비슷한 애들 아닌가?
나 치유, 단풍. 가옥 치유. 치유 타게.
아.
음. 더 가면서 뛸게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수호 있지, 저기.
응, 응.
이렇게 싸우면 우리가 유리하죠?
아, 꼭 수발로 오는데 황금들이 좋아해.
돼지교감 키고 들어가야겠다.
이 조합 해볼만한 것 같은데?
음.
근데, 근데 수현이가 자버리, 자버리면.
근데 솔직히, 아니, 자식 없이, 뭐야, 마도가 죽어야 정상이야, 이 조합이면. 거진.
너희가 마도를 녹이느냐 안 녹이느냐.
먼저 가서 마도 찔러요. 일 번 고. 전부 이 번.
우리 아래, 나 아래 있어?
내려와서 이 번, 이 번 가요.
차단.
어, 나 포획 잘한다.
수포. 선락.
이거 좀만 더.
일 번 전보야.
삼 번, 삼 번.
신속 올렸어.
넉백.
뛰, 제가 먼저 뛸게요.
주방.
아니, 협약.
연막 저 먼저.
삼 번 봐, 계속.
전보, 어, 금방 끝나?
삼 번부터, 삼 번부터, 이 번, 삼 번부터, 이 번, 이 번 일어났다. 이 번 마무리하자. 피해 별로 없다. 주보.
아.
정물. 일 번 봐.
어, 떴다, 떴다.
너 걸어 나와. 나 마비.
음.
일 번 계속 봐요.
넉백.
잘 가. 겹쳐요, 그냥. 다시 넉백. 아, 나, 광고 타이밍. 이 번. 격수 가자, 그냥. 사 번 봐, 사 번. 마비 좀. 사 번.
저 바로 돌아요. 바로 좀 살아서. 나 넉백. 아. 그냥 먹었고.
한 번 더.
뛰, 뛰, 뛸게, 이거. 아, 저항이다.
일 번 다시 오는 중.
내 사 번 뛰어? 아, 안 뛰어지네.
일 번 올라가요. 한영 올라갈 준비.
나 포획.
가오기 걸어 나와.
음.
한영 올라가요.
잠깐만, 나 암수를 없어서.
가, 가고 올라간다.
나점사네. 좀 돌게.
나머지 일 번. 일 번 내려왔어요.
죽겠네.
일 번 가요.
아래 누나 점사.
전부 이 번. 아, 사 번 가요, 계속.
나 침묵.
템벌 할까?
응.
아니, 아니야. 편, 편발하지 마요.
응, 응.
아, 마비다.
잘,
사 번
사 번 잡았다.
오 번.
다이.
언니 걸어 나올게.
오 번.
아, 스텝 하랬구나.
전보 끝나?
자, 일 번 가요.
이 번 넉백.
아비.
나 그냥 걸어 나올게.
일 번.
어,
일 번, 일 번 이거 띄워, 띄워, 띄워만 줄게, 띄워만 줄게. 바로 돈다.
일 번. 잘, 좀만 더.
나왔어.
일 번 가요. 잘, 이 번. 치유 M 없다.
나 풀스킬.
삼 번 가자. 삼 번.
나,
삼 번 서브. 삼 번 서브. 사, 이 번.
형광탄.
이 번 다음 일 번이에요. 수바.
수바. 어, thank you.
나이스. 사 번.
타겟 풀고.
삼 번 일어났어요.
상치.
삼 번 가자.
이 번도 일어났어.
삼 번 가자. 삼 번 가자. 삼 번, 삼 번, 삼 번. 넉백.
삼 번 신속이야. 삼 번 쳐. 왜 나만 치냐, 삼 번.
다시 나온다.
다이.
이 번.
이 번.
상자!
내가 마족진영 올라간다.
나 마비. 나 마비. 네, 형 올라와요. 가운데 거 까.
음.
나 까는 중.
우리 진, 우리 진영 마족 한 명 올라간다.
방어.
나 내려와. 지금 저, 저게 폭탄일 확률이 있는데?
이제 우리가 까, 일단. 지금 속박,
어휴.
암초 꺼졌어.
속박, 속박 뺏기는 게 더 위험해, 지금.
속박, 속박 우리가 먹었어.
음.
내가 저, 저것만 하면 돼.
이거 우리 거.
일 번 뒤에.
오케이.
우리 일 번 가요?
점사하는 중.
속박이 근데 룻이 안 됐나 본데?
일 번, 나이스.
다이.
내려와, 내려와 사 번 가.
어, 속박 내가 로트 할게, 이따 가서.
음.
내려와서 사 번 가.
오케이.
육 번.
다이. 다이.
내가 로트 할게.
못 잡아요.
뭐 존나 많다.
못 다 잡아요.
속박.
이거, 자, 뭐야. 지옥형 먹어, 지옥형. 중간에 조금, 딜 조금 셀 때가 있어요. 점사 안 될 때. 조금만 집중해서 콜드 내자.
방어 주문서 안 먹었다.
사실상 아무나 먹어.
내가 먹을게. 아, 가게 먹어. 응.
하나인데 둘 다 어떻게 먹어.
아, 땀나.
가요?
온다, 애들.
가요, 저희가.
응.
자, 일 번. 이 번. 사 번 가요, 사 번. 격수 가자, 그냥.
나 차단 바로 올려.
쭉 격수 가자.
제가 뛸게요. 아, 예, 충해네. 나 성광.
주방 쿨 왔어. 필요할 때 얘기해.
써, 그냥. 써.
올려, 올려! 무조건 올려, 그거. 수압 받았다, 사 번.
사 번 뛰었어.
네, 계속 가요.
언니 신속 올릴게.
딸.
또 뛰었어요.
바꿔요, 일 번. 전부 사 번. 계속 가요. 오 번. 괜찮아. 점사 받으면 내려가. 점사 받으면 어디든 도망가요.
탄형. 탄형이에요.
탄핵점사, 어, 내가 지금 힐하고 있어.
아, 마비.
사 번 일어났어.
나머지 사 번. 사 번 딸.
다이, 어이구.
아니야, 좀만 더. 오 번.
다이.
오 번 넉백. 노충이에요. 다시 덤빌게요. 잡아요, 이번에. 이 번.
다이.
이 번 가세요, 이 번.
일 번 전부 걸기가 끝났어요.
아니야, 이 번 가, 이 번 가.
오케이.
치즈, 이 번 치즈. 삼 번.
다이.
뭐야? 이 새끼 뭐야, 이거. 일 번 가자.
일 번 컷.
후지 쨘다.
아, 점수차가 별로 안 나네. 포기랑 속박 쓰고 불 내리는 게 최고겠다.
나 지금 내릴 수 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
내려와주면.
지금 내리면 안 되지 않아?
아니야, 지금 내리면은 의미 없어.
음.
생각을 하자, 생각을.
우리가 닭들 들어가면 진짜 순삭 날 거야. 플러스. 나 투자 남았고.
난 삼자. 분파도 돼.
여기서 대기하다가 은신해서 불 내리고 시작하자. 먼저 딜만 들어가면 상관없어.
근데 수호라. 아. 온다.
뒤에 싸우자. 일 번 가요. 먼저 필요 없어. 누겨 나이스. 사 번.
에이.
치우 가자, 이번에 이 번.
탄이 자부해.
응.
나 마비야?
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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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 템 부활.
이 번 가요. 일 번 있다, 일 번. 전보.
일 번 전보야.
폭 날리게, 폭 날리게, 그냥. 어, 안 뒤졌어. 괜찮아요, 이 번 가요.
나 은신이야, 은신. 이제 나온다.
나 점사. 타이 푼다. 나 내려, 아, 넘어졌어.
괜찮아, 이 번 가.
야, 분파 깎게, 그냥.
자, 어, 따, 가, 가, 가. 다, 다 이 번.
다시 나올게. heal, heal, heal.
음.
이 번 좀만 더. 나이스, 삼 번.
이번 일어날 거야, 참가야?
음.
탄이 부활 들어갔어?
응, 바로 일어날 거야. 바로.
삼 번, 이 번 일어났어요. 뛰었어요. 마무리하자. 삼 번.
하다, 하다가 딜 갈 거지. 딜 갈 거면 나,
분파 치울게요. 분파. 나머지 이 번.
나 거의 다 왔어.
몇 번? 삼 번 딸. 아름 블레리어 가. 풍 주고 가. 그냥 풍 줘.
음.
있는 사람 줘. 삼 번 따. 다 크로스 딜하자, 그냥. 크로스 딜해. 차가 남았지? 다 딜해요. 크로스.
나 불 내렸어. 얘네 상자 하나 깠어.
음.
중앙 거 깔게.
음.
음,
음.
폭탄.
나이스. 그냥 크로스 갈게요, 이거. 주제.
음, 바로 일어날 거야. 일어난다.
나 와비 한 번만.
괜찮아, 괜찮아.
탄, 아, 손,
나, 나 타, 나 타, 타겟 한 번만. 타겟 한 번만 볼게.
피 많이 뺐어.
나, 나 폭딜, 폭딜 한다.
폭 들어간다고? <laughs>
아, 저 방금 계속, 계속 막고 있어갖고 빠졌다 왔거든.
권능이 점사야?
괜찮아.
언니가 살려주겠어. 오, 나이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